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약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 위치한 골고다 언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것입니다. 골고다 언덕은 예루살렘에서 가장 높은 언덕은 아니었지만 그 언덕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는 온 세상 가운데 가장 높게 들려졌고 그 은혜를 바라보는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과거가 어떠하든지 내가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았던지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를 바라보는 모든 이들에게 허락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 해야 할 일은 그저 고개를 들어 하늘 높이 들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고개만 돌리면 골고다 언덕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었지만 교만과 위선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끝내 그들의 머리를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놋뱀을 바라보기를 거절하고 광야에서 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들도 자신의 죄 가운데 죽는 영원한 형벌을 선택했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여전히 고개를 들지 않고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들도 오늘 하루 가운데 주어지는 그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거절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 앞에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매일같이 우리 삶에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면서 세상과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던 여로보암과 하나님 앞에 선한 뜻을 가졌던 여로보암의 아들인 아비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아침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심각한 병에 걸렸습니다. 성경은 아비야의 나이를 언급하지는 않지만 이 병든 아비야를 대하는 그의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아마도 성인이 되지 않았던 어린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의 병든 아들을 위해서 자신의 아내를 선지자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여로보암은 선지자가 알아보지 못하도록 자신의 아내를 변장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여로보암 자신 스스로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일이 부끄러운 사실이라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전에 선지자 아히야는 벌써 몇 번이나 여로보암을 찾아갔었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 몇 번이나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로보암이 그 앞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기만 한다면, 하나님을 따라 살기로 결심만 한다면 하나님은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거라는 큰 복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제단을 만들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하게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이 죽을 위기에 놓이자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것도 자신이 스스로 가지는 못하고 자신의 아내를 변장시킨 후에 하나님께 아들을 제발 살려달라는 간청을 하는 것도 아니었고 음흉한 태도로 이 아들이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라고 그 아내를 보냈습니다. 여로보암이 선지자를 찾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자신의 삶을 돌이키기를 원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있었고 그저 자신이 그 병에서 낫기만을 바랬을 뿐입니다. 그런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의 아들이 죽는 것은 바로 여로보암이 그의 앞에 놓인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우리 함께 열왕기상 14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하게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앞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 해야 했던 일은 고개를 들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은혜에 반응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끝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로보암의 아들에게 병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한 이스라엘에게는 멸망과 심판을 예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두에게 임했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돌이킨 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열왕기상 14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아비야를 찾아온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아들은 죽을 것이다. 하지만 이 아들은 여로보암의 가문의 아이 중 유일하게 왕의 묘실에 편안히 장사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던 여로보암에게는 심판을 약속하셨지만 그의 아들 아비야에게는 평안한 죽음과 안식을 약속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아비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해 선한 뜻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이들을 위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한 나라를 위해 왕으로 선택되었던 여로보암뿐 아니라 그 왕의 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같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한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들의 큰 주목을 받지 못하는 별 볼 일 없는 저와 같은 자에게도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들의 배경에 따라서 우리들의 성격이나 사회적인 지위나 환경에 따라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배경을 보고 사람들이 처한 환경을 보고 그 사람들을 차별하고 다르게 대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세워졌던 그 놋뱀처럼 모든 이들을 위해 세상의 모든 열방 가운데 높게 들려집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을 보면 분명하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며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온 세상을 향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이 하나님의 뜻대로 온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 누리고 있는 이 복이, 내가 누리고 있는 이 기쁨이 나만을 위해 주어진 은혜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빚진 자라고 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죄인 중에 죄인이었던 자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까닭이 바로 이방인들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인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세상의 그 수많은 영혼들에게 빚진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기독교 복음화율이 높다고 말은 하지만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가 얼마나 많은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삼국에 있는 사람들이나 환경이 척박한 나라만을 복음의 대상으로 여기기도 하는데 한번 우리 주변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밖으로 발 한 발자국만 밖으로만 내딛어도 셀 수도 없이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오늘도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들에게 빚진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마음을 더 많이 쓰시고 더 많은 책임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온 열방을 향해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이들에게 주어졌지만 모든 이들이 그 은혜에 반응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로보암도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이었던 아비야는 달랐습니다. 그는 평안한 죽음과 안식을 약속받았고 왕의 묘실에 장사될 것을 약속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원어를 살펴보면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이 발견됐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아비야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자신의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갔었다는 의미입니다. 아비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았고 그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삶 가운데 언제라도 어디에서라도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는 장소와 시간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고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그 은혜에 반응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만이 그 은혜를 누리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 자리에 나와왔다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성경을 읽는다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이런 신앙의 모습을 흉내낼 수 있고 얼마든지 다른 이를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그 은혜에 반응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 가운데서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른 이를 더 사랑하며 다른 이를 용서하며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은혜에 반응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노라 다짐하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